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분갈이를 해보고 또 이게 너무 이게 이렇게 3년 된 아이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너무 많이 이렇게 컸는데 보니까 꽃대를 많이 올립니다. 여기저기 꽃대를 많이 올립니다. 그래서 빨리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어요. 여기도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여기 보세요. 우이엽인데 꽃대 우이엽이 여기 올라오고 있죠. 이래서 빨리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분갈이를 3년 키운 게 이렇게 대품이 됐고요. 또 이거는 와우, 이게 와우입니다. 와우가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3만원짜리인데 26,000원에 꽃 향기 야생화에서 판매했습니다. 너무너무 이쁜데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산드라도 이렇게 이 새싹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분갈이를 해줘야 꽃이 필 것 같아요. 우리 세면장 온실에서 꽃을 얼마나 예쁘게 다 피우고 있는지 굉장히 예쁘게 피우고 있거든요. 자, 요렇게 분갈이를 해주면서 언박싱 해볼게요. 이거는 가볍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다리가 이렇게 4개가 돼 있으면서 이 물구멍이 커야 통풍이 잘 돼서 꽃들이 참 잘 살아갑니다. 뿡 뚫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싹싹 여기 한쪽 빼딱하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를 숨 공방분 25,000원짜리인데 20 곱하기 16인데 세트에 5만원 팔았답니다. 이게 두 개, 그러니까 두 개 5만원 팔고 세트에 5만원을 팔았는데 지금 3개 남았답니다. 이게 3개 남아서 그 사장님은 많이 안 가져오시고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가져오시니까 빨리빨리 품절이 됩니다. 다육하우스님 영상 찍으면 바로바로 나가버리고 품절이 됩니다. 하나에 34,000원짜리인데 이제 많이 싸게 해서 25,000원에 이렇게 몇 개 없습니다. 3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찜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3개밖에 없는데 25,000원에 드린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주문했습니다. 너무 가격이 좋고 너무너무 예쁘고, 요래서 이거를 이제 와우를 여기다 심어 볼게요. 와우를 여기 심어주고, 요거는 희경화분인데 와, 너무 예쁩니다. 인동화분, 인동 2만원짜리입니다. 12 곱하기 15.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예쁘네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요거를 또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숨통이 있어서 숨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구멍도 크고 너무 이쁘죠. 이렇게 참 이쁘게 이렇게 희경화분 색깔이 요렇게 이제 요런 좀 다르고 요런 식으로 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손잡이가 하나 있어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제가 여기 적어 놨습니다. 인동 2만원, 12 곱하기 15 이렇게. 아, 정말 이쁜데요. 이거를 <laughs> 우이엽을 여기 딱 심을 거예요. 정말 이쁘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분갈이를 해볼게요. 사장님이 흙을 완전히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여름이고 해서 병충해도 많이 또 생기고 무름병도 이겨낼 수 있는 충강화제를 이었습니다. 충강화제를 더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흙을 15가지가 배합이 된 거죠. 이제 분갈이 흙으로는 최상입니다. 야생화 흙으로는 최상입니다. 15가지에다가 충을 강하게 이었기 때문에 꽃에는 아무 해가 없는 강화제를 이었습니다. 그래서 충, 균 이런 게 이제 생기지 않게끔 이렇게 이제 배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15가지가 배합이 된 건데, 토동이 다육하면 흑이죠. 흑이 굉장히 유명하죠. 이것도 이제 가격이 56,000원인데 택배비 포함해서 20kg에 50,000원입니다. 50,000원짜리 하나 하면은 오래 씁니다. 와우, 스트렙토칼푸스는 흙이 배합이 이런 게 참 좋습니다. 이렇게 물빠짐이 굉장히 좋아야 되기 때문에 여름에 이런 흙으로 하면 참 좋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분갈이를 이렇게 해보는데요. 이거는 토동 흙입니다. 토동 흙을 60%에다가 향기토, 이도 5가지 들어간 향기토가 이거는 이제 30% 넣고 이거는 이것만 넣으면 배수가 너무 잘 돼요. 토동흙도 배수가 참 잘 되지만은 그래도 요거는 15가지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영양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거는 배수만 너무 잘 되는 향기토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저는 향토를 많이 쓰죠. 향토 5%, 부엽토 5% 이렇게 해서 딱 해볼게요. 네, 여기다가 계피가루 이만큼 넣고 한 스푼 정도 됩니다. 계피가루 한 스푼 이렇게 넣고, 얼마나 잘 크는지 꽃대 이것 좀 보세요. 엄청 실어 올리죠. 요거는 파종인데 꽃채를 무지막지하게 올립니다. 이렇게. 근데 이 화분이 희경 화분인데요. 우리 집에서 있는 요 스트렙토칼르푸스가 이 희경 화분 여기서 제일 꽃대를 많이 올립니다. 꽃이 참 잘 됩니다. 제고로 꽃을 많이 올립니다. 다 잘 되고 있는데 이게 제일 잘 됩니다. 이게 요 화분이 제일 잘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심어주니까 너무 좋아서 자, 이거를 보여드리는데요. 다 싱싱하게 참 잘 큽니다. 우리 꽃들이. 이 꼼짝 안 하죠. 이게 깍 찼지 않습니까? 완전히 꼼짝을 안 합니다. 이거 뽑으려면 한참 걸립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렇게 해서 분갈이 했거든요. 요렇게 똑똑 두드리세요. 살살살살 요렇게 이렇게 살살 두드리면 됩니다. 이렇게 뺑뺑 돌아가면서 요렇게 이렇게 안 깨지게끔 요렇게 두드리세요. 요렇게 전체적으로 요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것도 워낙에 뿌리가 꽉 차서 여기 갈라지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갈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톡톡 두드리면 이 정도 이렇게 두드려서 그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쏙 빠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빼 볼게요. 이러면 하나도 손상 안 되고 쏙 빠집니다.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쏙 빠졌죠. 분갈이 할 때 마사를 굉장히 많이 넣지 않습니까? 배수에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이렇게 배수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죠. 이쪽으로만 이렇게 싹 걷어내고, 이게 저기 화분이 너무 적으니까 이 아이들이 숨을 못 쉬어요. 숨을. <laughs> 요래서 해서 요렇게 해서 이 정도 털어내면 되겠습니다. 뿌리 그대로 가지고 흙을 많이 이었기 때문에 마사하고 흙하고 보니까 마사를 이뜸 해도 제가 향기토도 안 쓰고 토동이 흙도 안 썼죠. 우함도의 흙을 했습니다. 우함도의 흙이 여기 보니까 50% 들어가고 흙이 한 40% 들어갔네요. 흙이 40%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부엽토, 황토 이렇게 들어갔네요. 여기다가 난석을, 굵은 난석을 좀 이렇게 깔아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잔잔한 난석을 이렇게 깔아주고, 자, 난석을 많이 넣습니다. 여기 딱 올려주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뿌리가 그다지 화분이 작아 놓으니까 많이 내려가지 않았어요. 이렇게 하면 진짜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이쁘겠죠? 꽃피면 이렇게 해서 너무 이쁩니다. 아유, 이런 화분이 이쁘면 바로 분갈이 하게 되더라고요. 요거 이제 분갈이 하려고, 우엽을 분갈이 하려고 요 희경 화분을 주문을 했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받아보니까 더 이쁩니다. 요렇게 해서 구독자님께서 또 보내주신 희경 화분 3만원짜리 남산 제비꽃 심었다가 파서 다른 데 옮기고 여기다가 또 심어줄게요. 산드라 심어줄게요. 요 산드라 여기다가 심어 보겠습니다. 예, 저 배수 구멍이 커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요것도 난석을 이만큼 깔아주고 작은 난석을 또 여기다가 또 이어주고 요만큼 해서 올려놓고 한번 틀어볼게요. 어떻게 돼 있는지 좀 틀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씻어서 했는데 다 너무 잘 됐지 않습니까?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아직 여름이 아니라서 싹 씻어서 그래 심어야 되겠어요. 요렇게 잘 틀립니다. 이것도 이렇게 잘 틀립니다. 꽃이 있는 것도 그대로 분갈이 해도 아무 상관없이 후유증이 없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여름에만 조금 이제 신경 써야 되고, 여름에 시원하게 그렇게 이제 햇빛에다 키워갖고 제가 다 실패했지 않습니까? 4번을 실패했거든요. 4번을. 4번을 실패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키울 자신이 있다니까. 다 지금 그 이후로는 꽃향기 야생화에서 구매한 아이들 다 잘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요렇게 뿌리가 이래 있는데 약간 펼치면서, 이렇게 펼치면서 심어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뭉쳐 있는 거를 좀 펼쳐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딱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계피 향기가 너무 좋아요. 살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이게 참 어려웠는데 물 조절만 잘하면 됩니다. 물을 흙을 보고 제일 쉬워요. 흙이 완전 말랐을 때 이제 어디 키우냐 따라 다르니까 완전히 흙이 말랐을 때 주면 딱 맞습니다. 또 베란다에서도 다르고 우리처럼 또 이렇게 화장실 온실에서 키우는 거하고 다르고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내 환경에 맞추어서 키우는 게 제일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하고 그리고 마사, 우함도에 마사로 복토해주고 이렇게. 자, 요렇게 심었습니다. 자, 요렇게 됐고, 요렇게 대자 난성 넣어주고 소림 난성 넣어주고, 와우는 그래도 뿌리가 작은 것 치고는 뿌리가 좀 많네요. 이렇게 뿌리가 튼튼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또 뿌리를 요도 이렇게 싹 펼쳤어. 정말 꽃이 인물이 나죠. 더 이쁘게 빛이 납니다. 더 이쁘게. 막 이렇게 해주고 또 이렇게 복토를 우함도의 흙으로 이렇게 복토 다 해주고, 자, 이렇게 됐네요. 어제 하룻밤 자고 오늘 보니까 여기 꽃이 이렇게 와우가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흙물 다 빼내고 이제 이렇게 하룻밤 잤는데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미려 물약을 또 이렇게 살포해주고, 이게 무름병이 여기 잘 생기거든요. 무름병도 예방하고 뿌리 활착도 잘 하고, 그래서 물은 안 주고, 물은 죽기 때문에 물은 안 주고, 여기도 이게 우엽이 꽃대를 많이 올립니다. 꽃대를 많이 올려서 더 늦기 전에, 꽃대 더 많이 올리기 전에 분갈이를 해야 돼서 큰 화분에다가, 작은 화분에다 옮기시지 않았습니까? 3년 된 아이. 그래서 이제 요 큰 화분에다 옮겨서 이제 이렇게 심었고, 이제 미름물을 이렇게 이제 살포해주고, 분갈이한 아이들 또 요렇게 해서 미름물 한 번 더 살포해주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동영상을 담아 드렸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요. 늘 건강하세요.